아, 안녕하세요. 아, 저는 대장항문외과 임상강사 이 년차 정재희라고 합니다. 이렇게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본인만의 우수 환자 경험 비결은?
아, 저는, 어, 다른 교수님들이 되게 친절하시고 훌륭하신 교수님들이 많이 계신데 제가, 어, 칭찬카드를 왜 받았는지에 대해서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음, 답은 표현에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환자분들의 케어를 위해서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어, 제가 아산병원의 얼굴이라는 생각으로 말이죠. 어, 가끔 환자분의 관심은 매우 큰데 표현을 안 하셔서 종종 오해를 사시는 경우를 볼 때가 있습니다. 어, 친구 사이도 관심을 보이지 않으면 소-, 소원해지듯, 어, 내가 얼마나 환자한테 관심을 갖고 있는지 표현을 한번 해보시면 환자의 라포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좋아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 방법.
음, 저는 운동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요. 지금 임상 강사 생활을 하면서는 거의 운동할 시간을 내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죠. 근데 이제 워낙 아산병원이 넓다 보니 걷는 것만으로도 많이 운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환자분 뵈러 가는 것을 이제 운동 삼아서 자주 뵈러 다녔습니다. 아, 그러면 하루에 만 보에서 만 오천 보 정도 걷게 되는 것 같은데요. 저희 건강도 챙기고 환자의 라포도 많이 좋아지니 일석이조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네, 다양한 진료과 중 외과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환자분의 임상 경과가 그 수술로서 드라마틱하게 호전되는 것을 보고 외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외과를 선택할 때 가장 영향을 많이 주셨던 분으로는 김찬욱 교수님이 계십니다. 어, 현재 대장항문외과에 재원, 재직 중에 계신 분이신데요. 어, 인턴 때 이제 김찬욱 교수님 응급수술에 많이 참여를 하게 되면서 어, 이것이 외과다 이렇게 뿜뿜을 해주셔가지고 외과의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아, 인턴 때도 그렇고 현재까지도 저의 롤모델이라고 이 자리를 빌어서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아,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많이들 힘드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아, 조금만 힘내시고, 아, 이번 연말에는 다시 얼굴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